포스코가 이천이십삼 년 국내 기업 중 처음으로 실시한 해외 채권 발행에 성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포스코는 자금 경색으로 인한 부실 우려를 차단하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체력을 비축하게 됐습니다. 포스코는 현지 시간 일월 구일 미국 달러화 채권 발행에 나서 삼 년 만기 칠억 달러, 오 년 만기 십억 달러, 십 년 만기 삼억 달러 등 역대 최대 규모인 총 이십억 달러 규모 세계 트렌치 글로벌 본드를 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금리는 글로벌 대형 투자자들의 안전자산에 대한 탄탄한 수요를 기반으로 미국채 삼 년물은 백구십 비피에스, 오 년물은 이백이십 비피에스, 십 년물은 이백오십 비피에스의 유리한 가산금리로 발행됩니다. 포스코가 이번에 발행한 채권은 지난해 십이월 십오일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오십 비피에스 인상 단행 직후 글로벌 시장에서 처음으로 실시된 국내 기업의 미국 달러화 공모채로 발행에 성공해 포스코의 가산금리는 올해 해외 채권 발행이 예정되어 있는 기업들의 벤치마킹 사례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